어, 요즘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가 첫째는 자녀 문제, 두 번째는 경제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저한테 메시지로 보내고 아니면은 전화로 상담하고 이런 분들이 사업하다가 망했어요. 아니면은 뭐 부도났어요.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 경제적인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제 수행 이야기를 들려줘요. 나만큼 힘들어 본 적이 있어요 해서 제 수행 이야기를 펼쳐놓겠습니다. 어디에서도 해보지 않은 얘기거든요. 가슴속에 꽁꽁 숨겨놨던 이야기들을 오늘 해볼게요. 제가 어느 날 자다가 그 심장마비로 죽음을 경험하고, 그리고 교통사고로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가는구나. 가기 전에 뭘 해야 되지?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갈 수는 없겠구나 싶어서 휴직을 하고 만행을 시작했습니다. 아는 비구니 스님이 여기저기 본인이 알고 있는 명당을 전부 데리고 다녔어요. 가는 데마다 경험을 한 거예요. 신기한 경험. 이제까지 보지도 못하던 용도 보고, 구슬도 받았고, 그 다음 천신검도 받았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오 개월 동안 기가 막힌 체험들을 하고 나서 이 길을 가게 되면 정말 대단한 일이 펼쳐질 거라는 희망에 부풀었어요. 가차없이 사표를 냈죠. 사표를 내고 다 정리하고, 그래도 현금은 있어야 되겠기에 한 몇 억 갖고 있었어요. 그걸 갖고 출가를 했어요. 출가를 하고 나서 아는 분이 금방 갚겠다 해가지고 두 달만 쓰겠다 해가지고 그걸 빌려줬더니만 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나는 완전히 이건 빈털털이잖아요. 이제는 머리는 깎았으니까 그 상태에서 큰 절에 가서 행자 생활을 시작했어요. 행자 생활 시작하면서 온갖 구박을 많이 받았어요. 누구한테? 음, 주지스님들한테 받는 그런 구박은 별로 없었어요. 공양주 보살한테 거지 취급받고 온갖 구박 받으면서 자는 방은 공양주 보살하고 같이 잤어요. 한 방에. 내가 경험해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 상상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그냥 직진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저는 세상 살면서 이 길이 아니면 돌아서 갔어요. 항상 그렇게 했어요. 이 길을 잘못 선택했다 하면은 다른 길로 돌아서 갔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하고 살았는데 이 수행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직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때 누구를 생각한지 아세요? 부처님을 생각해요. 부처님도 이런 고민이 있었을 거야. 왕의 자리까지, 그 안락한 자리, 맛있는 음식, 그 예쁜 여자들, 자식까지 다 인연을 끊고 고행의 길을 가셨잖아요. 고행하면서 갈등을 안 느꼈겠어요? 내가 그 좋은 자리 놔두고 무슨 짓을 하고 있지? 저도 그랬거든요. 그 대궐 같은 집, 편안한 잠자리, 따뜻한 방 안을 놔두고 이 산속에 와서 무슨 고생을 하고 있지? 뭘 위해서? 부처님을 생각하면서 부처님은 왕의 자리까지 내놓고 왔어. 근데 나는 겨우 초등학교 교사 자리 하나 던져놓고 왔다고 미련을 가져? 그런 생각을 수도 없이 했어요. 행자 생활이 끝나고 계를 받고 이젠 산속에 들어갔어요. 동굴에 가서 텐트 치고 고행을 시작했어요. 동굴의 그 십일월 달의 추위는요, 살을 에이는 추위예요. 양말 있는 대로 다 신어요. 옷도 있는 대로 다 입어요. 침낭이고 뭐고 다 뒤집어 써도 그 추위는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추워서. 나중에 이빨이 다 흔들려요.
씹지도 못해. 하루에 죽 두 끼. 맛있는 음식 생각 안 나겠어요? 먹었던 게 있는데. 따뜻한 방안이 생각 안 났겠어요? 집집마다 올라오는 그 저녁 불 때는 그 연기 있죠. 굴뚝에서 나는 연기를 볼 때마다 따뜻한 방안이 그리운 거예요. 끝이 보이면 아, 어디까지 가면 끝이구나가 알잖아요. 끝이 안 보이는 길. 어디가 끝인지도 모르는 길. 그 길을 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상이 깨지고 내가 누구였다. 내가 누구였는데. 내가 초등학교 교사였는데. 대접받는 그런 교사였는데. 그런 것까지 다 깨져요. 그러면서 화두를 깨치고 체험을 하고 평등성을 알게 되고 모두가 부처라는 거, 평등하다는 거를, 모든 존재는 생명의 가치로서 평등하다는 걸 다 깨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를 실천하고 그 길을 계속 오게 된 거예요. 자,
아, 스님이 수행 중에 밤중에 그 어둠 속에서 지낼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뭔지, 막 춥고 이런 것보다 그 무서움을 더 견디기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 무서움을 어떻게 견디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처음 가는 장소라서 하루 정도는 무서워요. 하루는 밤에 꼼짝 안 해요. 안 나와요. 내가 동굴 속, 뭐 텐트 속 안에 있다면은 꼼짝 안 해요. 근데 이틀째부터는 그 두려움이 없어요. 하루 만에 적응이 되는 거예요. 그 상황이. 원래 빈손으로 왔는데 죽을 때 뭐 갖고 가는 것도 아닌데 어느 생각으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지 뭐 이렇게 하면서 살았어요, 저는. 그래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지금은 십 년 이상을 하고 나니까 이 세상에서 최고의 부자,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바라는 것도 없고 갖고 싶은 것도 없고 모든 것을 갖고 있는 사람. 일 년 동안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씩 보시했거든요. 얼마 했는지 계산이 안 돼요. 만약에 내가 세상에 살면서 교사 생활을 했으면 백만 원 이상도 했겠어요? 못하죠. 아까워서 어떡해요.
근데 지금은 아까운 게 없어요. 돈에 대해서도 자유롭고 명예에 대해서도 자유롭고 어떤 인간관계도 걸림이 없는 상태로 온 거예요. 이게 바로 그 고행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거치면서 부처님처럼 그 길을 왔기 때문에. 처음부터 지도가 있었으면 그 길을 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지도가 없었기 때문에 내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거예요. 아, 이 상황에서 부처님이 이렇게 했겠다. 아, 내 입장은 이렇게 비워졌겠다. 항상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부처님이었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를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부처님이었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항상 내 입장이 비워지고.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저는 이 이야기를 해요. 나처럼 힘들어 본 적 있어요? 두 가지 길이 있잖아요. 이거 아니면 이거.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나는 선택할 수 없는 길을 한 가지 길만 가지고 왔어요. 요즘 사람들요, 내가 누구였는데 그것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남하고 비교하고 옛날에 누구, 내가 누구였는데만 생각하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 안 하는 거예요. 비우면 되죠. 다시 시작하면 되죠. 망했으면 시작하면 되는 거고, 부도났으면 대, 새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왜 못해요? 힘들어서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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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또 다른 길을 선택하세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 일은. 여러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누구였는데, 옛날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이것만 버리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